그냥 스포밴이라 적으시는 거 어떻습니까? 제 시청자의 한 3분의 2가 <laughs> 밴당할 것 같은데. <laughs> 안 그래도 한줌 시청자 불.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이게 진짜 딜레마가 있는 게, 그냥 스포 훈수에 민감하지 말고 그냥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그대로 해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늘 한편으로 하다가도, 그러면 근데 사실 또 다른 시청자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 또 나만 생각할 수가 없어. 사실은 이제 내가 모른 채로 뭔가 발견하는 거를 기다리시거나 이제 궁금해 하시거나 아니면 그거를 뭔가 내가 이제 뭐 고생하다가 뭐 발견하는 거 그런 거를 목격하기를 원하시는 시청자도 또 한편으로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또 마냥 또 그냥 아니 뭐 스폰서 뭐 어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없네. 또 참 어려운 문제예요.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이 스포 훈수 금지하니까 이제 약간 슬슬 이렇게 뭐랄까 암시라고 할까? 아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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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약간 이제 스포 훈수를 피하신다고 피하시는데, 저도 사실 이제 눈치가 있으니까 다 알죠 또. 제가 그냥 모르는 척하는 것뿐이지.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건. 뭔가 또 참여하고 싶은 욕망이라는 게 또 있으니까, 참여하고 싶은 마음, 그게 또 방송의 재미, 게임 방송 보는 재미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제목을 매번 약간 다르게 표현해야 되나? 그냥 매번 똑같이 써놓으니까 무뎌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 게임 세계에도 그 괴테의 경구가 적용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제 갈 길을 가라. 남이야 뭐라든. 뭐 남이 좋은 게임이라 하든 뭐 남이 후진 게임이라 하든 뭐 내가 재밌으면 되는 거니까. 다른 사람의 이제 평가에 나의 그 재미가 영향받는 경우가 너무 요즘에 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다른 사람이 나의 재미나 나의 체험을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건데, 남들이 뭐 다 뭐라고 해도 나한텐 가장 좋은 게임일 수도 있는 거. 평론가 시점이라는 게 이제 소위 말하는 대중의 시점과 다를 때가 있는데, 그게 참 묘한 게 누가 절대적으로 옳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대중이 옳을 때가 있고, 평론가가 가치를 발굴해서 보존하는 것도 있는 거거든요. 또 그 감시관이라고 하죠. 그들이 오랜 어떤 분야든 오랜 분야, 오래 그쪽에 있어서 생긴 그 감시관이라는 게 그것이 인류의 귀한 자산일 경우도 또 있습니다. 예전에 헤르만 헤세라는 그 특급 작가도 사실은 평론가에 대해서 또 자신이 그 평론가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자기도 평소에는 평론가를 가짜게 여기다가 감히 소설 한 창작도 못 해보는 것들이 내 소설에 왈가왈부해 뭐 이런 태도에다가 진짜로 그 그러니까 그 고수를 만나게 되면 뜨끔한다는 거예요. 자기도 헤르메스 평론가의 글을 보면서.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모든 평론가가 당연히 옳을 수는 없지만 또 평론가가 또 심각하게 잘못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평론가가 우리가 미처 발굴하지 못했던 가치를 보존하고 발굴해낼 때가 또 있는 거죠. 그게 또 묘해요 또. 근데 그 반대도 존재해요. 평론가가 개무시했는데 대중이 발굴하고 끌어올려주는 경우가 있거든. 그러니까 세상이 항상 아이러니로 가득 차 있죠. <laughs> 그래서 더 묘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아까 얘기했던 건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자기가 창작의 길을 걷고 싶다 그러면 그 평론가의 뇌를 끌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건 분명해요. 적어도 창작 과정에서는 평론가의 뇌를 끌 줄 아는 사람들, 일종의 그 창조적 혼수 상태라고 해야 되나? 진짜 나는 세상에 쓰레기 같은 세상에서 제일 쓰레기 같은 글을 쓸 권리가 있다라는 태도로 그냥 내뱉는 사람들, 내뱉는 그거. 그게 안 되면 작가는 못해요. 하다못해 뭐 음악도 마찬가지야. 뭐 기타를 배운다? 맨날 평론할 땐, 아, 뭐 저 사람의 기타 실력은 어떻고 스타일이 어떻고 이런 건 쉬운데 이제 자기가 기타를 배워보면 띵동 그 뭐 스케일 하나 잡는 거가 어렵거든. 그러면 내 머릿속에 이상은 벌써 막 뭐 지미 핸드릭스의 손놀림인데 내 손놀림은 그냥 도레미솔솔 뭐 이 정도면 거기서 <laughs> 그게 이제 극복이 안 되지. 그리고 또 거기서 인상적인 거는 장미 이름이 자기가 어릴 때였나 뭐 젊을 때였나 그 수도원에서 빛이 탁 내려오는 그 방, 빛이 딱 빛 한 줄기가 내려오는 그 방의 그 광경, 딱 그 인상, 그냥 그 인상 하나로 출발된 소설이라는 거. 그냥 그 모든 게 그것이 계속 마음속에 남아서 움베르토 에코의 정신세계 속에서 계속 그게 남아있다. 그 인상 하나가 수도원에서 방문해봤을 때 그 느낌, 그거 하나가 계속 마음속에서 배양되고 배양되고 배양돼서 나온 소설이라는 거. 거기에 이제 움베르토 에코의 진짜 덕후적 기질을 막 엄청 밝혀놨는데 또 열거법에 대한 그 또 움베르토 에코 나름의 집착이랄까? 그 덕후적 기질이랄까? 그것도 되게 흥미로운데. 그러면서 각종 그 열거법의 사례를 막 또 그 책에서 또 재밌는 게 왜 문학 작품이 우리에게 중요한가? 그거예요 또. 사실은 그 아주 직설적으로 표현하는데 안나 카레니나, 아 이것도 스포라서 얘기가 좀 그러네. 안나 카레니나 읽으실 분들이 있을까봐 또. <laughs> 왜 문학 작품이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은 가상세계일 뿐인데 왜 어째서 그것이 왜 확고한 의미를 우리 생활세계에 그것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또 되게 굉장한데 에코 정도 아니면 할 수 없는 얘기.
좋은 글들 많이 있다면 나도 이런 거 쓰고 싶다. 아, 그거는 아주 소중한 감정이죠. 그 씨앗이, 그 겨자씨만한 그 씨앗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작가가 누가 이제 작가가 되는 사람과 작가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 그 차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있어요. 작가가 되는 사람들은 그냥 쓴다는 거예요. 쓴다. 늘 쓰고 있다는 거예요. 언제나. 근데 작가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은 작가가 되길 원한다는 거예요. 원한다. 작가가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들은 원하고 있어. 작가가 되기를. 작가가 되고 싶다라고. 작가가 되는 사람들은 그냥 쓰고 있어요. 그리고 네드는 늘 썼다. 이렇게 문장이 나오는데 그 뒤에. 그것도 그 부분도 참 인상적이에요. 이렇게 다 도처에 다 재능이 90%면 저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말입니까? <laughs> 아, 뭐 방법이 없지 뭐. 열심히 사는 수밖에. 노력하고 사는 수밖에 없지 뭐. 아, 세상에 왜 이렇게 노력을 안 되는 게 많은 거야. 근데 사실 정반대 주장을 하는 책도 있긴 있네요. 재능이란 게 없다라는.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의 동의를 안 하실 것 같아서 말을 아끼겠습니다. <laughs> 저는 뭐 나름 재밌게 본 책인데. 닥소도 재능이 90! <laughs> 재능으로 치자면 저는 거의 빵점 재능인가 보군요. 믿음이 중요하죠. 내가 믿는 경향. 아, 그것도 맞아요. 무슨 또 하버드 대학 또 인기 강좌를 개설 중인 교수가 한 말인데, 그분 그 방면에 이제 오랫동안 얘기를 해오시거나 연구를 해오신, 자기 충족적 예언이 작동한다라고. 그러니까 한 가지 진리가 있다라기보다 재능이 전부다라고 믿는 사람은 그렇게 되고, 노력으로 할 수 있다는 사람은 그렇게 되고, 각자 믿는 바대로 그렇게 된다. 그렇게 살고 있고 또 뭐 그런 말씀을 해주신 분이 또 계십니다. 자기 충족적 예언이 작동한다. 그 분야에 대해서. 일만 시간의 법칙이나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 그게 좀 와전됐죠. 일만 시간의 법칙을 속류한 사람과 원조랑 얘기가 좀 달라요. 그게. 그 속류한 사람은 이제 자기계발서 저자였고, 말콤 뭐 블레드, 말콤 어쩌고야? 드레드웨이 이제 무슨 어쩌고. 유명한 사람이죠, 그 사람. 근데 그거 원 저자 얘기는 조금 근데 좀 다릅니다. 그게 1만 시간 한다고 된다라고 얘기했던 것도 아니고. 근데 심지어 그 속류한 사람도 꼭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닌데, 속류화된 버전이 한 번 더 속류화되다 보니까 <laughs> 이게 두 번 속류화되다 보니까 좀 더 단순화된 버전으로. 몇 년째 롤 브론즈인 거 보고 1만 시간의 법칙을 찾았습니다. 그게 이제 <laughs> 그러니까 그 원조가 주장한 게 바로 이게 몇 년째 뭐 몇 년? 뭐 1만 시간이라 10만 시간을 들인들 그냥 시간을 들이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거고. 근데 사실은 <laughs> 아무튼 원조 연구자들의 얘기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콤 글래드웰은 그 하필 그 바이올린 연구자 그것만 따왔는데, 말콤 글래드웰이 따온 그 연구 그룹에서 1만 시간을 들인 바이올린 연주자 애들이 사실 그 특급 연주자 반열에 오른 애들도 아니었고 이미 그걸 원래 연구했던 사람의 연구 중에 하나였어요, 하나. 근데 세일즈 포인트가 중요한 게 확실히 1만 시간의 법칙 이러니까 그냥 뭐 대히트를 치잖아요. 또 이런 게 확실히 자기개발서의 저자의 슈퍼스타 슈퍼스타다. 그러니까 누구나 그 전까지도 원래 연구자의 연구는 다 아는데 그거를 이제 1만 시간의 법칙으로 포장해서 세일즈하는 능력, 이게 진짜 능력이야. <laughs> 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여러 논문 중에 하나거나 뭐 아니면 이제 연구자들 사이에서 알고 있는 이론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이제 자기개발서 저자는 1만 시간의 법칙으로 딱 세일즈를 한 능력이 있다라는 거. 사다리 내려오는 게 답답하다. 그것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답답하게 해드려서. 사실은 저는 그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포 훈수 금지라고 했더니 이제 우리 또 다들 창의적이셔갖고 직접적으로 말을 안 하고 이제 간접적으로 우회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 아, 여기 스포 훈수 금지야? 그러면 돌려 말해야지. 근데 이제 저도 사실은 약간의 잔머리가 있고 약간의 눈치가 있다 보니까 좀 눈치채죠. <laughs> 인문학으로는 허무함을 못 채웁니다. <laughs> 인문학으로는 인문학 좀비가 될 가능성이 오히려 높아져. <laughs> 더 허무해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도 있고 안 갔다 오신 분도 있겠죠. 아무튼 갔다 오신 분들 참, 저도 나름 군대 약간 너무 너무 오버하는 건가? 난 약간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다, 나도 뭐 물론 군대 갔다 왔지만 생존한 사람들이라 이런 생각하고 이랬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지만 사실은 다들 하나씩 트라우마를 갖고 있고, 남자들 뭐 모이면 군대 얘기하고 이런 거에도 저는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늘 관대한 마음을 갖고 있고, 그것도 하나의 우리 집단적인 트라우마 치유 과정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 늘 늘 합니다. 하도 거지 같다 보니까 <laughs> 거기에 또 아픈 기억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또 진짜 가장 치명적이었던 기억이나 아픈 기억은 잘 얘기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군대 얘기할 때도. 그래서 저는 뭐 남자들 모이면 군대 얘기한다라고 뭐 타박받고 이래도 쫄 필요 없다.
그걸 난 적극적으로 오히려 해야 된다 뭐 이런 관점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예를 들면 요새 가끔 생각하면 이제 우리 스스로 그러니까 위축되는 그런 게 있달까 뭐. 아, 뭐 또 아재들 또 군대 얘기다. 아, 군대 얘기 해야지. <laughs> 모이면 또. 남자들도 그 옛날에는 오히려 좀 더 자연스러웠는데 남자들이 우정, 연대 이게 자연스럽고 이게 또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또 요새 그 분위기 때문에 사실은 뭐 남자들끼리 어깨동무하고 스킨십하고 이런 게 당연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새는 그것도 막 색안경을 끼고 보니까 무슨 브로맨스니 뭐니 참. <laughs> 아니 남자들끼리 우정 무슨 다 브로맨스래. 이게 남자들이 더 고립된다고 이러면 점점 더 남자들 점점 더 남자들끼리의 그 세계에서 유대를 맺고 우정을 맺는 방법 그거를 더 익혀야 되는데 더 고립돼. 그러면 거기서 이제 그 긴장을 해소하는 방법은 결국 거기서 해소가 안 되는 것들은 이제 결국 더 여자한테 매게 된다. 그러면 심리적으로는. 아, 이건 뭐 약간 위험한 얘기인가? 아무튼 저는 뭐 남성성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어서 좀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남자들의 우정이 자꾸 브로맨스로 각색되고 이런 것도 약간 이상하고 난 우정일까요? <laughs> 아니 우정의 영역이 많지 않습니까? 뭐 물론 로맨스도 있겠죠. 세상은 넓고 다양하니까 뭐 남자들끼리 로맨스도 있겠지만 근데 우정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뭐 그저 남자들의 우정과 뭐 관계를 다루면은 다른 것만으로 이제 근데 그게 브로맨스는 또 아닌 거. 로맨스? 왜 거기에 로맨스가 들어가는지. 2년만 더 젊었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이 2년 후에 2년 후에 그 본인께서 <coughs> 소망하신 2년 더 젊은 시절이니까 지금을 그 재밌게 즐기십시오. <laughs> 지금 이미 2년 후에서 2년 전으로 돌아오신 겁니다. 지금으로서 2년 후에 모종의 존재가 <laughs> 소원을 들어주어 2년 젊어진 게 지금이라고 생각하시고 <laughs> 지금부터 재밌게 사십시오. 그 리영희 선생이 쓴 대화란 책에도 그 6.25 전쟁의 과정이 아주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리영희 선생이 이제 장교로 군복무를 했거든요. 이제 뭐 통역병이자 뭐 장교이자 통역 장교라고 할 수 있겠지. 근데 거기서 이제 가장 고지전투죠. 그 고지전이라고 해야 되나? 가장 뭐 그냥 그냥 참가하면 거의 죽는 거야. 그냥 사실은 총알 맞이고 죽는 게 거의 확실한 그 고지전투에 매일 신병이 들어오는 거죠. 근데 리영희 선생이 이렇게 신병이 들어오는 거를 딱 보는데 전부 다 하나같이 빽없고 힘없고 가난한 애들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그 시절에도 군대가 평등한 곳이 아니었어요. 그거를 리영희 선생이 목격하는 거지. 거기서 리영희 선생이 해줄 말이 없는 거예요. 해줄 말이. 그냥 죽으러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나를 보고 그 다음에 죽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나 그냥 확고한, 그냥 마치 무슨 예정되어 있는 죽음 앞으로 걸어가듯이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애들인데, 하나같이 그니까 우리 사회에서 가장 밑바닥에 있는 친구들만 거기로 오더라는 거죠. 리영희 선생이 해줄 말이 없어갖고 잘 가라 뭐 이런 말밖에 못하는데, 거기서 리영희 선생의 사상이 이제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겪어요. 대한민국의 그 부정의에 대해서, 이 대한민국의 이 거지 같은 근성에 대해서 갑자기 눈을 뜨셔. 거기서 바로. 그리고 이제 리영희 선생이 그 고백하는 이제 일제시대 말기와 그 해방 후 혼란상은 진짜 야수와 같은 시대예요, 정말. 아주 그 생생하게 이제 리영희 선생이 거길 말씀을 하시는데, 돌아가셨죠, 참 리영희 선생. 근데 그 군대 얘기도 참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그 얘기도 언급돼요. 이제 또 대한민국 군대 역사상 가장 큰 비리 사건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당시에도 6.25 전쟁이 모든 데가 치열했던 게 아니라 이제 초반에 이제 격렬한 그게 있은 다음에 이제 긴 소강 상태가 벌어지는데, 전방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어나가는데 후방은 또 웃기게도 그 와중에도 그 엄혹했던 시대에도 그 막 그 착복하고, 그러니까 군인들에게 지급돼야 될 의복과 피복과 음식과 이런 걸 착복해버린 거야, 장교들이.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군인이 굶어 죽었어요. 아니, 얼어 죽었어요. 얼어 죽고. 굶어 죽고. 그래서 막 그게 엄청난, 그 당시에도 엄청난 사건에서 뭐 이승만 대통령 뭐 사퇴해라, 뭐 국회의원 뭐 무슨 국정조사한다, 뭐 이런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그것도 이제 그 리영희 선생님 그 참사를 직접 목격하나 그래요. 그래서 거기도 그 기록돼 있거든요. 우리의 한국 현대사, 질고로 가득해 있는 한국 현대사가 아주 생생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전쟁도 평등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6.25 전쟁 때도 <laughs> 가난한 자와 <laughs> 빽 있는 자와 뭐 권력 있는 자와는 커다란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laughs> 아주 커다란 차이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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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다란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를 봤던 게 기억이 나요. 제가 군대, 저랑 진짜 똑같은 걸 느끼셨네요. 저도 군대에서 제가 그때 이 거지 같은 군대에서 깜짝 놀랐던 부분이 그거고, 그 사람들 보고 버티고 그러는 거죠. 저도 막 군대에서 진짜 뛰어내리고 싶은 순간 같은 게 있었는데, 그때 나에게 와서 먼저 말 걸어주고 또 좋은 얘기 해줬던 모 상병과 <laughs> 또 진짜 너무나 괴로웠던 이등병 시절 또 내무반에 결국은 좋은 사람을 보고 군생활 하라는 얘기를 해줬던 또 고참 하나와 또 많은 사람들, 그리고 저 사람은 이 거지 같은 군대에서 어떻게 저 계급까지 저거를 유지할 수 있었을까, 이렇게 나에게 탐구심을 유발시켰던 또 모 병장과 몇몇 떠오르네요. 그 사람들이 있어서 군생활 했어. 저렇게까지는 못 되더라도 좀 하나라도 어떻게 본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사람들. 자기의 뭐랄까, 자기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랄까? 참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또 신기하게도 한테 이 세상 사는 건 신기해. 참 묘해요. 참 늘 역설과 모순으로 가득 차 있어.